예, 예.
배경? 예.
아, 일로 넘어갈까요? 아, 예.
질지 않은
네. 아, 야, 저.
아이고, 여기까지 오시고.
와, 오로지 홍익표 대표님 때문에 왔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저희가 양재천, 어, 시민분들 저희가 조금 일찍 와서 만나 뵀는데요.
예.
시민들께서는 그래도 윤석열 정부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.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저는 아닐 줄 알았거든요.
아니, 저 서초구도 대한민국의 그 땅입니다. 예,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보편적 어떤 가치, 보편적 기준이 작동을 하고 있는 거죠.
예. 음. 음.
어, 다만 이제 강도가 어떠냐의 차이가 좀 있을 뿐인데, 지난번에도 제가 어떤 그, 저 누구야, 그, 저 한때 단짝이었던 그 박, 어, 박정호하고 <laughs> 그 박정호 그 기자하고 그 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, 이분들이 많이 지지했잖아요.
네. 박정호? 예. <laughs> 예. 네. 예. 예.
윤석열 정부 출범할 때.
음.
그러니까 약간 애증이 있는 거예요.
네.
잘 됐으면 좋겠다 싶으면서도 이거 잘못하니까 우리 눈높이에도 안 맞으니까 뭔가 한번, 어, 경종을 울려야 되겠다.
음. 네. 음. 네.
회초리를 한번 치고 싶다. 이런 게 같이 있는 거죠.
음, 음. 네, 그렇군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, 이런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조중동을 비롯한 보수 언론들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세게 비판을 하고 있고, 심지어, 어, 김대중 전 주필 같은 분은 본인 스스로 <laughs> 결단을 뭐 해야 된다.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일당이 되면 전국 주도권은 이재명 대표에게 넘어가는 것이고, 어, 본인 스스로 이제 식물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결단을 촉구하는 내용까지 보도를 하고 있는 건데요. 그만큼 이렇게 다녀보시면 이, 이 동네 여론도 좀 꿈틀대고 있다 이렇게 느끼십니까?
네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많이 안 좋죠.
음,
여-, 이 동네가 사실은 대통령에 대한 그 당시 지지율이 거의 뭐 육십 퍼센트 후반대가 나온 거 아닙니까?
음, 어, 예,
어, 근데 지금은 뭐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지금 그 정도 나오지 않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심판 여론은, 그러니까 소위 국정 지지율인 부정 여론이 높아요.
네, 음, 네, 음,
어, 그런 걸 감안하면 저 초반하고 많이 달라진 거죠. 이 년 사이에 에, 이쪽 서초 지역 구민, 저 주민들조차도 윤석열 정부가 잘 못하고 있다.
네, 음, 네,
우리가, 어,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지만 우리가 기대했던, 어, 어떤 그 기대했던 거에 대한 못 미치고 또 눈높이에도 안 맞, 안 맞는다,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겁니다.
음, 어, 음, 음, 네. 원래 중성동 갑이죠.
네.
예, 그랬는데 그 지역을 벗어나서 사실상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이제 험지라고 판단되는 이제 서초로 오셨는데요. 실제 이 동네 와보니까 좀 어떠, 어떠세요? 많이 낯서십니까?
아, 제가 이 동네는 익숙하죠. 어, 왜냐하면 제가 직장도 여기서 가까웠고요.
예. 음. 아, 예.
예, 그 직장을 한, 어, 제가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라고 국제경국이 아니라 지금 세종으로 갔어요.
어디죠? 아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여기 그 양재동에 있었고, 그러니까 내곡동이죠, 정확하면.
음. 예. 예, 예.
어, 그 거기 사거리에 예, 있었고, 집도 방배동에 있었기 때문에, 어, 서초구에서 십오, 육 년, 한 육 년 살았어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다시 이사 와서 산 것까지 하면 한 십팔, 팔, 구 년 되는 거죠.
네. 어, 그러면 상, 이 동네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어.
예.
그렇죠.
예, 아이들도 여기서 기르시고 이렇게 하신 건가요?
어, 큰 아이는 여기서 중학교 다니다가 어, 이사를 갔고요.
예.
제가 국회의원 되면서.
네. 음.
작은 아이는 그때 어린이집 다니다가 그, 저, 이, 이사를 갔죠.
음. 아, 그렇구나.
예.
그 <clears throat> 많은 시민들이 홍익표 대표 어, 이미지가 너무 좋고 <laughs> 당선됐으면 좋겠는데 <clears throat> 현재는 지지율 격차가 좀 나서 좀 걱정이다. 이렇게 제가 아까 만난 <laughs> 유권자께서는 걱정을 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이제 뭐 열 하루, 열두, 이, 십이 일 정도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어떤 <clears throat> 특단의 전략 이런 걸 갖고 계십니까?
예. 음, 일단은 뭐 지지율 격차는 숫자에 불과한 거기 때문에 어, 저는 충분히 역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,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
홍익표는 아는데 민주당 원내대표라 방송에 나와서 홍익표가 서초에 나오는 거 잘 몰랐던 분도 있어요.
네. 네. <laughs> 아, 정말요?
예.
예.
어.
예.
그러니까 국회의원 홍익표, 민주당 원내대표는 많이 아는데 거기에 자막에 서초을 출마 이게 나온 건 아니잖아요.
예. 아, 그렇죠.
예.
예, 예.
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만나보면 여기 나와요?
예. 아, 시민들이.
예. 왜냐면 여기 국회의원이 아니었으니까.
예. 아, 그렇죠.
예.
예.
어, 딴 데 원래 지역구 아니었어요? 이런 사람이 제법 있으세요.
네.
아, 물론 여기 서초 출마하는 거 아시는 분도 있지만, 그래서 제가 서초에 나오는 걸 알고 이러면 조금 그 여론도 좀 바뀌지 않을까.
아, 네네. 음, 네.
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, 어, 이, 한 일주일, 열흘 사이에 어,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음, 네. 어, 한동훈 위원장이요. 어제 굉장히 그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데 좀 옮기기 어려운 욕설과 어, 그리고 이재명 대표, 조국 대표 심판론을, 어, 이조 심판론을 이제 제기를 했습니다.
예. 음.
어, 어떻게 보세요?
어, 우선 마음이 조급한 것 같아요.
음, 네,
어, 한동훈 위원장이 원래 그런 말 잘 안 하는데 에, 좀 과한 말을 했죠.
네, 음,
그래서 그, 그런 말씀은 빨리 사과하는 게, 예, 제가 그래도 정치 몇 년 더 해본 사람으로, 사람은 다 말 실수할 수 있어요.
음,
저도 해본 적 있고.
예, 음,
그런데 말 실수하면 빨리 사과하고 털고 가는 게 좋고요.
음,
그리고 심판은 권력을 가진 사람을 심판하는 거예요.
음,
조국 장관은 지금까지 거의 어떤 의미에서는 거의 단두대에 세워놨잖아요.
음,
조국 전 장관은 이제 와서 또 무슨 심판을 합니까?
음,
어, 그리고 이재명 대표 역시 마찬가지죠. 지금까지 검찰이 다 탈탈탈 털었잖아요.
네, 음,
예, 뭘 더 하겠다는 거예요? 뭐 특검이라도 하겠다는 겁니까? 아, 특검 하죠.
음,
뭐 우리가 쌍특검을 그러면 이재명 대표 특검도 하고 윤석열, 김건희 특검도 하면 되죠.
예, 음,
근데 그건 안 할 거 아닙니까?
예, 예,
그러니까 지-, 그 문제는 뭐냐면 심판이라는 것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 제대로 그 어떤 법적 잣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권력을 가진 사람을 어 일반적인 정, 정치 제도적 예, 메커니즘으로 제도적 틀 내에서는 어 그, 그 어떤 단죄하기 어렵고 그 이 처벌하기 어려울 때 국민이 예, 여론 국민의 주권으로서 투표를 통해서 심판하는 것이 어, 총 선거에 의한 심판이죠.
음, 음, 네. 음. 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음.
당연히 그건 권력자를 대상으로 한 겁니다.
네. 어, 대체로 지지율 오늘 발표된 갤럽 여론조사 보면 민주당에게 어, 결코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이 잡히고 있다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민주당이 굉장히 크게 승리할 수 있다라는 이제 분석 전망도 나오는데요. 실제 지도부 일원으로서 이번 선거 판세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?
여전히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왜 그러냐면 어, 그 민심이 한 한 달 새에 바뀐 거 아니겠어요?
네. 네.
그 한 달, 한 보름 전만 해도 우리한테 되게 나빴고 보름 사이에 많이 우리한테 좋아진 거기 때문에 어, 민심은 계속 급변할 수 있다.
그렇죠. 네. 네. 음.
그리고 여전히 지역구별로 우리가 앞서는 듯해도 많이 앞서진 못해요.
어.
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.
네.
표는 끝까지 우리가 그 조심스럽게 어, 겸손하게 선거를 치러야 된다.
예. 예. 예.
그리고 어, 국민들이 뭘 원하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해야 됩니다.
음. 음.
자꾸 어, 이 상황에서 우리 생각만 갖고 어, 국민의 뜻을 잘 못 읽으면 국민은 또 우리를 또 야단칠 겁니다.
네. 음. 음. 네.
회초리는 정부 여당한테도 들 수 있지만 야당한테도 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겸손하게 선거를 치러야 된다 생각합니다.
음. 네. 예. 예.